소희 소유가 나온다. 소유 소희가 나온다.
SCU 창을 여니 창창창 TV로구나.
SCU 창을 여니 창창창 TV로구나.
2020년 5월은 가정의 달. 멋진 하루 새날이 밝았습니다. 창창창 TV 유튜브가 선정한 오늘의 희망 메시지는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복이 있나니.
세계 최대 갑부인 록펠러는 본인의 불치병 중에 은밀히 도운 소녀가 기적적으로 살아나자, 아, 나는 살면서 이렇게 행복한 삶이 있는 줄은 몰랐다. 그때부터 나는 나눔의 삶을 작정했다. 자서전 중에 그렇게 얘기하면서 신기하게도 그 병이 사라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98세까지 살면서 선한 사업에 힘썼다고 그렇게 회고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나눔의 행복을 실천하며 살기로 하시죠.
네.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합시다. 화이팅!
화이팅!
네. 오늘의 창뉴스 가정의 달입니다. 소우소다 5. 네, 시니어 토크쇼로 진행을 해보겠는데요.
네.
가정의 달답게 소위 가족의 일상을 좀 소소하게 꾸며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laughs>
제가 한 5가지 정도 질문 준비했거든요.
네.
네. 첫 번째, 소희님.
네.
많은 구독자들이 궁금해요. 소희 가족의 일상을 좀 소개해 주세요.
네. 아, 제 일상이 뭐 다른 분들하고 뭐 특별히 다르겠습니까? 근데 <laughs> 예, 사실 아이들을 출가시키고 나면 많은 시니어 분들이 둘이 사는 경우가 많은데, 저는 출가한 딸아이 식구가 집에서 같이 10년째 지금 살고 있거든요.
아니, 좀 다른 게 많이 있어요.
예, 그래서 3세대가 한 지붕에서 사는 그 얘기 때문에 저한테 이런 시간을 주신 게 아닌가 싶어요.
일단은 뭐 3대가 함께한 대가족이라는데 사실 특별한 점도 있고요.
<laughs> 네. 네.
그런 가운데 우리 소희의 일상을 보면은 뭐랄까 가족한테도 최고가 돼야 되고 또 밖에 나와서도 또 최고가 되고자 하는 흔히 말하는 슈퍼맨 증후군이랄까? 그런 게 있지 않느냐 하는 생각이 들어서요.
<laughs> 아, 저는 그렇게 저를 봐주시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하고 똑같아요. 어떤 선택이 저 앞에 인생에 있어서 왔을 때, 제 선택이 같이 살아야지만 되는 선택으로 와서 다만 선택된 그 상황에 굉장히 최선을 다하고 거기에서 무엇을 얻을까를 많이 노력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비쳤을 거라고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laughs> 네.
두 번째는 이미 어린이날 우리 손주께서 할머니의 점수를 100점이라고 만방에 소개를 했어요.
네.
그 비결을 오늘 공개를 하시죠.
<laughs> 아, 저는 모든 할머니들의 사랑이 손주에게 다 각별한 거는 똑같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그래요. 네.
하지만 이제 저는 4세대 한 지붕 8식구 살다가 3세대 한 지붕으로 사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힘들진 않아요. 많은 훈련이 돼서.
4세대 한 가족 얘기는 무슨 얘기죠?
<laughs> 네, 저희가 부모님도 모셨거든요. 그러다가 부모님 돌아가시고 나서 식구가 주니까 생각보다는 또 많이 쉬워요.
아, 그러면 4대가 함께하는 그런 생활을 하시고, 오,
네, 생활도 오래 했었죠. 예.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가족끼리는 어떤 규칙이나 그런 게 굉장히 필요해서 훈육하고 교육은 부모의 몫으로 제가 돌렸고요.
음, 음, 음,
저는 손녀딸을 그냥 사랑만 하겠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사랑만 하니까 손녀딸한테 아마 물어봐도 알겠지만 화를 낸 적이 없고요.
음,
10년 동안.
음,
손녀딸 아이가 아무래도 음식을 해주게 되는데 먹겠다라는 것을 거절한 적이 없었습니다.
음,
그것 때문에 아마 어린 마음에 저를 100점짜리라고 <laughs> 그렇게 얘기한 것 같아요.
그래요. 음. 하여튼 뭐 손녀 사랑 얘기는 뭐 할머니의 또 초긍정 마인드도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이다마는 대단하신 것 같아요.
아, 아닙니다.
그런 면에서는요.
그렇지 않습니다.
또 그런 가운데 많은 다양한 가족의 구성원들이 또 주말의 생활이나 또 공동의 어떤 특별한 뭐가 있으면 좀 소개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아, 저는 그 부분은 조금은 차별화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음,
저희 어려서부터 우리 손녀딸에게 낚싯대를 쥐게 했거든요. 저희들이 낚시 가족입니다. 저도 낚시꾼이고요. 네, 예.
취미생활이, 오,
그래서 이번 그 어린이날도 거제도에 갔어요. 거제도에 2박 3일 동안 네, 바다 낚시를 했었는데, 이제 저희들 그 멤버들하고 저희만 이제 또 가족을 같이 섞어서 그래서 2박 3일 동안 모든 가족들이 낚시를 좀 즐겼어요.
바다, 낚시. 어, 음, 음,
물론 조카, 예, 주말에는 저희들이 낚시를 좀 틈나는 대로 즐기고, 예, 그리고 주중에는 예, 좋아하는 영화, 손녀딸이 좋아하는 영화 라라랜드라든지 손녀딸이 좋아하는 만화 영화 같은 그런 거를 함께 심야로 보고 있습니다.
주말에는, 예, 음, 대단합니다. 그래요. 또 다른 취미생활 있나요? 영화 감상. 음,
시간이 없으니까.
가족들이 함께.
네. 그리고 그 다음 날은 어김없이 출근하고 <laughs> 또 학교 가고.
음, 야, 또 각자 일에 어떤,
네. 예, 그렇게 해서 체력이 굉장히 딸리지 않는데 저 이 얘기 꼭 하고 싶어서요. 체력 때문에 못하면 계속 못하는 거고요.
음,
힘들더라도 하게 되면 선순환 구조를 가져서 그만큼 에너제틱한 삶을 또 즐길 수도 있지 않을까. 예, 그런 훈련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사실 언뜻 얘기 들어보니까 주말에 바다를 낚시를 가고 또 주중에 심야에 영화 감상하면은 사실 엄청난 에너지가 사실 <laughs> 수반되지 않냐.
네.
오늘 힘든 생활인데, 그런 즐거움으로 10년째 이런 공동생활을 해오면서요.
네. 예, 예. 그걸 뭐 즐거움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대단하시고요. 자, 그러면은 이런 질문을 한번 드려볼까요? 뭐 특별한 가족의 소중함에 대한 별난 의견을 또 따로 갖고 계시나요?
저는 이 부분은 또 소연님을 만족시키거나 독자님을 만족시키는 대답을 못할 것 같은데요.
특별할 건 없는데, 예.
예, 그래서 특별할 건 없고 또 뭐 아주 희생적이고 헌신적이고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굉장히 주도적이고 어떻게 보면 개인주의적인 성향도 강한 사람인데 저희 가족들은 각자가 자기의 삶에 굉장히들 바빠요.
각자가 자기 삶에 굉장히 바쁘다.
네, 굉장히들 바쁘고 다만 우리가 가족끼리 정해놓은 원칙에는 성실할 뿐이죠.
아, 음,
그리고 저는 그냥 그 중간에서 조화롭게 움직여주는 그 정도의 역할만 할 뿐, 헌신적이거나 그러진 않고요. 우리 가족들은 각자가 자기 생활을 아주 열심히 해서 서로가 서로를 간섭할 만한 여지와 틈이 없지 않을까.
음, 아.
오히려 그런 답을 드리고 싶습니다.
굳이 뭐 가족이라는 공동체를 앞세워 가지고 우리가 서로 헌신한 그런 말은 사치스러운 표현이고, 하루하루가 각자 모든 분들이 역할들이 다 바쁘다 보니까 그것도 최선을 다하고 또 그 분야에서도 다 잘하고 계시잖아요.
뭐 헌신이다, 희생이다, 아 그런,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예, 예. 네. 내가 너를 위해서 뭐를 해준다. 거기서부터 좀 문제가 시작되는 것 같아요.
아, 음,
사실은. 그냥 주는 것이 록펠러 말처럼 받는 것보다 행복하느니라 해서 그런 마음으로 순하게 살면 그것이 가족의 사랑의 원천이 아닐까.
음, 아, 네. 음.
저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근데 그런 질문을 드렸던 것은 제가 마지막 드리고 싶은 얘기인데, 너무 가족의 울타리를 굳건하게 갖고 있다 보면은 울타리 너머의 가족을 우리가 항상 또 이렇게 멀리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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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래서 혹시 이렇게 또 딸과 사이도 이렇게 함께 가족의 공동체 생활을 하다 보니 혹시 뭐 사돈댁과는 또 어려운 관계에 또 빠지지 않았나 그런 걱정도 있어서 한번 드려보는 거거든요.
아, 그건 제가 드릴 말이 좀 있습니다.
음,
왜냐하면 자식을 나눠서, 예, 그리고 그 자식, 그 귀한 자식을 제가 10년 동안 밥을 먹여준다고 사돈댁이 생각하기 때문에 굉장히 그 부분에 대해서는 고마워하시고, 네, 또 손녀딸 양육에 제가 좀 헌신한다고 생각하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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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다른 고마움으로, 어, 음,
그 두 분이.
음,
그래서 정말 많이 위해 주시고 저를 믿어주시고 그래서 예, 잘하고 있습니다.
음. 서로 교류도 뭐 잘 하고 계시나요? 어,
저희 집에도 오시고 아이 키울 때는 저희들이 힘이 안 가면은 오셔서 집에서 또 이렇게 와 계시기도 해주시고 서로가 그런 면에는 아주 끈끈한 그 우정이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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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점으로 저희들이 가깝게 지내고 있습니다.
어려운 관계는 아니시네요.
네, 저는 사돈댁이 어떻게 보면은 어렵다고들 느끼시는데 사실 자식을 여운 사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왕이면 가깝게 형제처럼 그렇게 할 수 있는 노력도 게을리하지 않으신다면 많은 복으로 돌아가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창창창에 굉장히 열혈 구독자세요.
네. 아, 당연히 그렇게 하셔야죠.
고맙습니다.
<laughs> 예. 가정의 달.
네.
소희 가족이 실천하는 뭐 특별한 사랑의 언어랄까? 한번 소개할 게 있으면 짧게.
이거는 얘기 없었던 건데 저희는 그냥 사랑합니다 이런 말을 저는 아주 공격적으로 많이 해요.
그럼요. 가족 간에.
예, 마음 속에다 두지 않고 특히 저는 사랑한다는 표현을 적극적으로 하고요.
표현을. 매일, 일상적으로.
일상적으로 하고요.
누구한테 한다는 얘기죠?
손녀딸한테.
손녀딸에게 주로.
예. 그럼 그게 다 통하니까. 그리고 손녀딸 많이 안아주고요. 그다음에 눈높이 함께 해주고 낮게 같이 해주고 그 정도입니다.
실천하는 특별한 사랑의 표현 방법이네요.
네.
아, 그래요. 고맙습니다. 예, 예.
<laughs> 네.
자, 그렇다면은 소희님, 우리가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편안하게 우리 소희님의 창 소리를 한번 듣고 싶어하는 구독자들이 많이 계신다고 해서 혹시 준비된 노래가 있으면 한번 들려주시겠습니까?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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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가족의 달이니까, 가정의 달이니까 새타령이 어떨까?
좋죠.
새가 날아든다 웬가 잡새가 날아든다. 새 중에는 봉황새만 순전에 풍년새 산곡곡시 무인초 무인길 좀새들은 농촌 하단에 짝을 지어 생글생글 날아든다. 저수국새가 운다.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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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다. 이 산으로 가면 쑥쑥 쑥쑥 저 산으로 가면 쑥쑥 쑥쑥. 아하 어이 이쁜 세상으로 다녀온다.
<laughs> 네, 새타령.
네.
자, 다음은 건강정보 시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지혜로운 어르신들이 꼭 챙겨 듣는다는 브라보 마이 라이프 건강정보 강좌입니다.
브라보 my life.
오늘의 건강상식은 노인의 두뇌 건강 유지법.
아, 두뇌 건강이요?
네.
네. 황혼의 날카로운 기억력을 유지하고 싶다면 인터넷 서핑을 하라란 말이 있습니다.
아, 인터넷 서핑을 하라.
네, 인터넷 검색이 노년층의 기억력을 유지하게 만드는데 아주 특별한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글쎄, 흔히 말할 때 뭐 바둑, 퍼즐 게임 이런 것이 뇌 활동을 촉진시키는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 오늘 인터넷 검색에 대해 효과는 처음 들어보는 얘기인데요.
<laughs> 그러시죠.
예.
미국 UCLA 대학 연구팀은 인터넷 검색이 독서보다도 효과적으로 뇌의 광범위한 영역을 자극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그렇게 연구 결과를 얘기했습니다.
그래요. 인터넷 검색이
그래서 노인들의 기억력 유지하는데, 사고력을 유지하는 데는 인터넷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실험 참가자들의 결과에 따르면은 이런 내용이 있어요.
네.
독서를 하는 동안에는 뇌에서 독해와 언어 능력을 담당하는 후두엽의 활동이 활발했으나 인터넷 검색을 하는 동안은 전두엽을 포함해 더 많은 영역이 넓게 활성화되는 것으로 나타났다는 얘기지요.
네. 네. 다. 아. 네.
그만큼 인터넷 검색이 대단하다는 얘기지요. 예, 예.
네. 단 인터넷 검색이 익숙한 사람들한테는 이 같은 효과가 아주 뚜렷하니까 여러 구독자 여러분들 인터넷 서핑에 대해서, 인터넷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마시고 자주 경험할 수 있는, 그래서 활성화시키는데 노력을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더 효과가. 그렇죠. 음, 음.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앞으로 이제 노년층의 뇌기능 저하 방지를 위해서도 인터넷을 활용할 필요가 있다고 보니, 예, 예.
네. <laughs> 네.
자, 다음은 소통광장 시간입니다.
네.
무릎을 탁 치는 한마디.
탁 치는 한마디.
어르신들의 고사성어와 젊은이의 신세대를 통하여 세대 간의 벽을 허무는 통통 소통의 시간입니다.
통통. 네.
오늘의 사자성어는 일모도원, 날일
아. 저물모
길도.
멀원.
네, 날이 저물고 길은 멀다, 이런 뜻으로 할 일이 많은데 시간이 없어 뜻하는 바를 이룰 수 없다는 말로 우리가 표현하지요.
네. 우리나라 정치인의 의식과 관행은 구태의연에서 정말 한 발짝 개혁도 어려운 형편이다. 그야말로 일모도원이다. 이런 말로 풀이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우리나라 정치인의 의식은요, 국민들의 수준을 오히려 따라가지 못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laughs>
신조어 시간인데요.
혹시 아실지 모르겠어요. 유식한 소연님.
어떤 내용이죠?
<laughs> 언택트 마케팅 혹시 아시겠어요? 언택트?
언택트?
<laughs> 네.
그게 어떤 그 컨택라는 그 용어에서 유래되는 내용을 알고 있는데요.
아, 네, 아시네요. 네, 맞습니다.
예.
컨택의 부정 반대를 뜻하는 네, un이라는 그 덧죠 신조어인데 언택트 마케팅이나 사람들을 직접 대면하지 않고 일어나는 판매 촉진 활동을 말하고요.
또 접촉을 뜻하는 컨택. 예. 아, 접두어를 넣어가지고 신조어를 만들어서. 비대면 마케팅. 요즘 코로나 이런 시기를 맞아서.
네, 그렇습니다. 언택트 소비는 소비자와 직원이 만날 필요가 없는 소비 패턴을 말해서요. 요새 보시죠. 식당에 가거나 아니면 그 맥도날드나 이런 데 가면은 무인 결제 단말기.
맞아요. 무인결 단말기.
이거 얼마 전에 익숙하지가 않아서요. 참 힘들었어요. 저 같은 경우도.
저는 지금도 어색해요. 그래.
<laughs> 네. 그리고 또 최근에 금융사의 간편 결제 앱을 활용하는 사례가 많아지고 있어서 많이 이 문화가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하여튼 뭐 이런 비대면 하는 가운데 다양한 이런 마케팅이 컨택, 뭐 접촉하지 아니하고 이루어지다 보니까 그걸 또 언택트 그렇게 또 용어가 되는 모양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네, 그렇습니다.
아, <laughs> 그래요.
<laughs> 그럼,
잘하겠습니다. 다음은 웃음 보따리.
네.
예, 일수일수 한마당 코너로 가보시죠.
일선마당 코너로, 예.
할머니가 택시를 탔어요.
네. 택시는 할머니가 말한 목적지를 향해서 달리고 있었죠.
예, 예.
딱 목적지에 도착하니까 단말기에 8,000원의 요금이 찍혀져 있는 거예요.
그래요.
할머니가 이렇게 돈 계산해서 4,000원만 꺼내갖고요. 딱 돈을 주고 내리는 거 아니겠어요? 아, 택시 지금 이거 막 열받았어요, 지금 택시 기사가.
할머니.
네.
아니, 왜 절반만 내세요?
<laughs> 할머니 말씀이. 야, 이놈아. 나 혼자 타냐? 너도 타고 여기까지 왔잖아. 같이 타놓고 왜 너는 안 내? <laughs> 세상살이 힘들어도 함께 희망 노래해요.
함께 희망 노래해요. 창창
창창창 꿈을 꿔요.
꿈을 꿔요. 신나게 즐긴 인생 오직 창창창 뿐일래라.
신나게 즐긴 인생 오직 창창창 뿐이래라.
창창창TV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